자 가장 좋아하는 시간대 저는 보통 이렇게 약간 노을지는 약간 어, 좀 흐린 날을 개인적으로는 좋아하긴 하는데 약간 저런 노을지는 그렇다고 구름이 좀 많아야 돼요 구름 많은 그런 날들 되게 좋아합니다 그냥 그래서 뭐 지금 우랑리 갈 때라든가 뭐 바다는 우랑리가 저희 가까우니까 서울에서 그리고 뭐 보통 강이랑 산에 있는 우리나라 그런 거 보면 참 좋은 것 같아요. 사진 찍기 너무 좋은 축제에서요것도 갖추고 있어서 뭐 서울에 뭐산 근방에서 찍기도 하고 어쨌든 뭐 가장 좋아하는 시간대가 저는 그렇게 노을 지는 시간대고요. 하루를 마무리하면 집에 갈때 드는 생각 와 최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을 하고 있으니까 내일 못뭐 찍지? 내일 왜 하랬다? 다음 사진으로 넘어가 주세요 빨리 나겠습니다. 음, <laughs> <laughs> 예. <laughs> 아, 다음 사진 재밌으니까 빨리 넘어가랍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사진 바로 넘어갈게요.